우선 나는 카카오 카풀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입장인데 되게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거든.
나는 카카오에서 카풀 앱을 이제 낸 거에 대해서 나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뭐 좋게 생각하는 입장이야.
사실 나는 부산에 사는 학생으로서 이제 택시를 이용하면서 별로 막 불편함을 느낀 적은 없는데,
나는 카카오톡 카풀을 이용해 보진 않았지만, 어, 그런 카풀이라는 제도를 휴대폰을 통해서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다.
범죄 전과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특히 여성 이용자들한테는 범죄 악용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카카오 카풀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 시간에만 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국토부에서 출퇴근 시간 규정을 안 하다 보니까
아침에 바쁜 출근 시간대에 차도 많고, 그런데 이제 카풀이라는 그런 제도가 있으면 어, 좀 더 교통체증 같은 것도 쉽게 해결될 수 있고,
서울에 갔을 때 승차 거부를 당한 적도 많았고 택시 요금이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택시를 이용해야만 하는 상황이 있는데 그런 게 너무 부담돼서 택시를 사용하기 꺼려질 때가 있더라고.
카카오 카풀을 이용을 하면서 이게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중재 수단이 없다고 알고 있어. 그래서 이거를 카풀을 이용을 하고 어떤 위험한 리스크 같은 게 있었을 때 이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온전하게 그 본인 부담을 해야 돼서 그게 좀
뭐 카카오톡 카풀을 이용하는데 예, 뭐 전화번호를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뭐 약간 운전자가 같이 타는 동승자한테 추행을 한다든지 약간 그런 문제가 있어서.
바쁜 직장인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앱이라고 생각해. 카풀을, 카풀이라는 걸 시행을, 시행이 좀 더 널리 돼도 택시를 탈 사람은 택시를 타게 돼 있고.
카카오라는 대기업이 택시 사업에까지 좀 손길을 미치는 거는 그 택시 운전사들한테 위협이 좀 생존권 그런 거 관련해서 위협이 좀 크지 않나.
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정부의 노력이나 아니면 택시 쪽과 카카오 쪽의 그런 좀 대화가 잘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해.